양평군 옥천면 용천리 이루마 펜션. 장점, 빼어난 풍광, 아늑한 산세, 잘 정돈된 내부. 단점, 전무한 인프라, 군부대 포사격 소음. 양평군 양서면 복포리 한길요양병원. 장점, 뛰어난 강조망, 공원, 산책로 풍부, 강조. 단점, 인프라 전무, 정비 안 된 도로, 방치된 현장 다수. 양평군 문호리 소군이 마을. 장점, 서종 아이씨 초인접, 내부 자치시설, 생활인프라 가까움. 단점, 높은 경사, 중단된 현장 다수, 안전 불충분. 양평군 용문면 중원리 한솔마을. 장점, 산수의 조화, 넉넉한 마을 공간, 훌륭한 휴양형 마을. 단점, 내외부 좁은 외길도로, 생활인프라 멈. 양평군 용문면 다문리 예술인 마을. 장점, 배산임수, 용문역 인프라 접근성. 단점, 정북향, 깊은 진입로, 위험한 내부 시설물, 방치된 현장들. 양평군 양서면 모광리 두물머리 아이씨 옆. 장점, 뛰어난 교통망, 두물머리 아이씨, 양수역 인프라 근접, 드라이브 코스. 단점, 높은 경사, 척박한 생활 인프라, 중단된 현장 다수. 양평군 양평읍 백안리 백안사리 마을회관. 장점, 쿠팡 배송지, 뛰어난 교통망, 근접 대형 인프라. 단점, 송전탑 인접, 높은 경사면, 부족한 생활 인프라, 근처 포부대 위치. 양평군 강상면 교평리 교평 이리 마을회관. 장점, 멋진 수변, 준수한 교통, 양호한 인프라. 단점, 어지러운 내부, 적막한 분위기, 인근 산책로 없음. 양평군 지평면 월산리 미리네 빌리지.
장점, 잘 관리된 내부, 인접한 레포츠 시설. 단점, 지역급 관광지 옆, 생활인프라 전무. 양평군 용문면 다문지구. 장점, 초역세권, 인근 최고 상권, 기반시설 완비. 단점, 다가구 다세대 혼재 예상, 상권 형성까지 긴 시간 소요. 양평군 양서면 대심리 상심리교회. 장점, 뛰어난 도로교통, 남한강 앞, 고요한 분위기, 역세권 개발 호재. 단점, 산, 논밭, 강으로 둘러싸임, 대중교통 생활인프라 전무. 양평군 양서면 신원리 신망원. 장점, 뛰어난 기반시설, 준수한 교통망, 위해시설 전무. 단점, 대중교통 없음, 계곡, 분지형으로 계절성 강함. 양평군 옥천면 옥천리 옥천문화마을. 장점, 탁 트인 조망, 도시가스, 배수로 등 뛰어난 기반시설, 생활인프라 접근성. 단점, 정북향, 다소 높은 경사면, 인근 축사. 양평군 용문면 광탄리 광탄문화마을. 장점, 뛰어난 도로교통, 도보권 교육 생활인프라, 도시가스. 단점, 좁은 택지 간격, 노후한 분위기.